문경새재 옛길 보존기념비.
여러분 반갑습니다. 문경여행 2일차입니다. 오늘은 경북 문경에 있는 문경새재 도립공원을 찾아왔습니다. 푸른 숲과 역사의 향기가 가득한 이곳에서 드라마 오픈 세트장과 2관문까지 천천히 걸어보려고 합니다. 2025년 6월 12일, 오늘도 날씨는 정말 완벽합니다. 덥지도 않고 산책하기에 이보다 좋은 날은 없을 겁니다. 제1주차장을 목적지로 9시쯤 도착했는데요. 주차비는 무료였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입구에 들어섰는데 선비님들의 조각상들이 저희들을 반겨주었습니다.
옛길 박물관입니다. 건물이 너무 멋있습니다. 그렇사옵니다.
입구에서부터 이어지는 길을 따라가다 보면 천 건너편에 미로공원이 있었습니다. 궁금해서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 지금 건너는 천은 조곡천이라고 합니다.
말 타는 데야. 응? 말 타봐요. 이 배터리 위험하다.
응?
배터리 위험해.
뭔 배터리?
내 배터리. 야, 하나, 하나, 둘.
뭐
미로 들어가자, 미로.
이어지네. 아까 여기 있대?
아니야, 아까 그게 아니야. 거길 리가 있나.
여기 저기 이어진다.
응. 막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초가로 어떻게 가냐고. 못 들어가. 막혔어. 안 왔잖아. 미로 보물찾기 같아. 응? 미로 보물찾기 같아. 여기다. 아, 여기다.
미로공원이라기에 미로 체험을 해봤습니다. 미로는 역시 미로였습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서 통과.
도로 나가야 돼. <laughs>
그냥 가,
그거 가라고.
그냥 올라가라.
저는 도자기 미로도 가보고 싶었는데 길이 막혀 답답한 미니씨 빨리 벗어나고 싶었나 봅니다.
제일 미로. 그러면 드라마 세트장 가려면 물어볼까?
아, 이건 저 위에 가야 되지.
안녕하세요. 여기 드라마 세트장 가려면 여기 갈 수 있어? 아니면 큰 길로 나가야 돼요?
그래, 왜 나
아, 큰 길로 나가야지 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미로 체험이야, 이거 미로 체험.
내려갈 거 이렇게 이렇게 약간 좀 되고,
아이고, 혼자 오면은 분명히 100% 길 잊어먹게 생겼네, 이 아저씨.
어.
야, 어이구, 경사.
그러니까 큰 길로 가자잖아, 내가.
아니, 근데 이 구석구석 보는 재미도 포기하고 큰 길로만 갈 거면 뭘로 오냐?
뭐 있어?
진짜 맑다. 진짜 깨끗하다. 돌에 이끼가 하나도 없어.
중태기들이잖아, 다이.
우리는 맨날 이렇게 동문서답하면서 삽니다.
<laughs> 막잖아. 그러니까 중태기들, 너 중태기가 왜 중태기 되는지 알지?
네. 공주의 길. 셋째 가을이, 셋째가 가을이래.
안내면서 필요 없네.
둘째 이쁜이인가? 어?
사람이 설명해 주는 게 아니고 안내면서 필요 없네.
글쎄, 어쨌건. 장원급제길.
제1관문에 도착했습니다. 제2관문은 1594년 선조 때 설치되었고 제1관문과 상관문은 1708년 숙종 때 설치되었으며 군사적 요새로서의 역할을
뭐야, 돌치우면 다 볼 수 있는 거야? 돌치우면 다 볼 수 있는 거야?
옛날에
아니, 이거 바로 이거 봐봐.
담당하였다고 합니다.
이것도 복원한 건가? 원래 있던 거야?
오래
여기 설명이 없어, 왜?
문화재 보호니까 옛날에 그렇게 있던 거네.
그래? 복원이 아니고 원래 있던 거?
이게 문화재 보호, 문화재잖아.
그냥 문화재야?
이게 자체가 문화재잖아.
출입 금지래. 문화재 보호 차원에서 올라가지 말래.
영남 제일문.
오, 여기, 저쪽엔 아까 저 글 없었잖아?
저기는 주훈련이라고 저 써 있었지.
그래? 이 소나무가 이쪽도. 저기 안내, 저기 뭐라고 써져 있어? 작은
자원급제길.
장원급제길은 이쪽에 있네.
그러니까 저기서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나가는 길인가 보네.
전동차 다니는 길이고, 이거는. 아까 우린 저쪽 길로 가야 되네. 저쪽 숲길로.
저희들은 장원급제길로 걸어보겠습니다.
좋다.
왕건, 고인시대, 대조영, 대왕세종, 성균관 스캔들, 춘호, 활,
거의 다 여기서 찍었네. 거의 다.
신기루, 관상, 정도전,
연모도 여기서 찍었네.
어?
<laughs> 연모 엊그제 우리 봤잖아.
드디어 드라마 오픈 세트장으로 입장합니다. 지금부터 시간여행을 잠시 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봤던 드라마들을 떠올리며 천천히 과거로 걸어 들어가는 기분을 느껴보겠습니다.
잘 기억해봐. 이런데 촬영한 거 뭐 있나. 이리 오너라. <laughs> 이리 오너라.
네가 오너라.
여기 한복 입고 오면은 멋있겠다.
응.
근데 여기 특이한 게 한복 대여점이 없다, 그지? 여기에 보면 그 백일의 낭군 여기서 지금 꽃 갖다 심고 막 한 그 집 여기 있다 했던 것 같은데?
꽃 그거? 어디가? 아, 찾아봐. 마당이 좀 넓었어. 여기 동네 장찰 저기.
여기 저작거리, 서민 저작거리 이런 데서 뭐 만들어 팔고 하는 거.
아, 설렁탕 만들어 팔고, 이?
응.
주막 같은데, 여기?
아, 그러네. 어떻게 찍었을까? 아니, 담이 이렇게 얕으니까 훌떡훌떡 넘은 거 아닐까?
그렇지. 야, 다,
슈룹 여기서 찍었대. 슈룹.
어?
슈룹.
더 실패한데, 여기가?
아, 여기 슈룹 써져 있는데 슈룹?
어디? 이게 저기 이쪽. 양반가야?
아닌데. 슈룹 중에서 서민이 오는데 찍었겠지 뭐. 이야.
여기는 많이 봤지.
응, 여기 많이 봤지.
드라마에서, 예?
응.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
응.
장장장 여기 가는 거.
어.
임금이 이렇게 싹 지나가고, 예?
여기 궁녀들 뒤에 쭉 따라져 있고. 여기가 교태전이다.
그때 왕, 누가 살던데?
왕비.
왕비?
응.
그렇게 왕비 침실.
응, 교태전. 강녕전 바로 뒤 위치한데.
응.
드디어 강녕전입니다. 들어가도 돼?
세트장이냐, 홍보관이잖아.
그래?
응.
오. 우와, 대박.
벗어난 달처럼 정치전도 있고 뭐 다 김소도 있네 여기 다 있네.
그니까.
세종대왕, 의초공왕,
대박.
문시대 대본이네 이건.
여기 태조 왕건도 있고. 아, 이런 거 아까.
아까 그 시골 거기 문시대?
응, 응. 여기 우리 의에서 찍으면 기다려.
대조영,
이야.
추노.
이제 한편에 들어가네.
도착한 세트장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네.
드라마에서만 보던 건물과 거리들이 실제로 펼쳐져 있고 그 안을 직접 걸으며 어떻게 촬영했을지 상상도 해보며 드라마 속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보려고 찌질하고 했지.
서민촌, 양반촌, 관아와 궁궐, 기와지붕, 나무기둥, 오래된 창문까지 세트장이 아니라 실제 마을에 들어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디테일이 정교했습니다. 사진 찍기에도 너무 좋은 장소입니다.
마당바위. 도적들이 숨어 있다가 지나가는 사람 덮쳤대요. 가보자. 와, 여기 숲 좋다. 와, 진짜 완전 좋다.
이제 본격적으로 산책길을 따라 2관문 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숲. 1관문을 지나서 2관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새재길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옛날 선배들이 영남 쪽에 있는 선비들이 과거 서울에 있는 한양에 과거 시험을 가기 위해서는 꼭 이 새재길을 넘어야
응.
문경새재는 옛날 조선시대 태종 때 영남대로가 개척되면서 이
했다는 그런 옛날 선비들이 하던 길이니까.
과거 탈출.
고갯길이 열렸다고 합니다.
과거 보러 가는 길인데 일반
새재라는 말은 새도 날아서 넘기 힘든 고개 또는 새로 만든 고개라는 뜻이랍니다.
한양에서 저기도 뭔 바위가 하나 있는데? 아, 초가집이야? 집이 있다.
주막이야, 주막.
주막이네.
<laughs>
아, 선배들이 여기 주막에 머물렀다 갔구나. 지금도 주막 장사하나? 커피 팔리하나? 이 주막을 그냥 지나가지 못했겠지?
못 지키 갔겠지.
여기쯤 오면 배도 고프고 밥 한 그릇 먹고 가야지.
막걸리 한 잔 하고 가야지.
이리 오너라. <laughs> 요 완전 좋은데? 무슨 별장이야, 별장. 우물도 있고.
딱 적어놨어.
시? 뭐라고?
쑥.
을폭?
뭐야, 자단 뜻이잖아.
응.
조령촌에서 이제 점막, 주점, 쑥, 조령촌, 점, 솔솔, 솔솔, 님, 송기.
응. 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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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해석 있네. 새재에서 묵다.
그래, 그러니까 솔솔, 솔솔.
조령폭포까지 갑시다.
교귀정에 도착했습니다. 교귀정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남은 관찰사 임무교대소이며 임금님이나 사신이 이곳에 도착했을 때에도 잠시 머물던 쉼터였다고 합니다.
교우 이루어진 문경의 역사와 뿌리는 북쪽으로 가 있고 잎은 남쪽으로 와 있대. 그리고 자세는 여인이 춤추는 자세래. 야, 씨.
이렇게
사실 교귀정보다 옆에 있는 저 소나무가 더 멋있습니다.
일부러 만들었어. 저절로 이렇게 된 거야? 오, 씨. 여기가 교귀정. 아, 이 돌탑이?
선배는 장급제하고 몸이 마른 사람은 쾌차하고 상인은 장사가 잘 되고 아들을 못 낳는 여인은 옥동자를 낳을 수 있다.
와.
<laughs> 여기서 빈 거지 이렇게.
와.
이제 그러겠지. 가면서 가구급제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도론지 가고 이 몇만 명이 하나씩 하나씩 옮겼을 거 아니야. 아까 그 길 나오면 이 길 나오는가 봐.
에이, 설마.
괜찮아. 문경새재 숲길이잖아.
그럼 글로 올걸. 아, 글로 올걸. 아, 아깝다.
여기만 세 갈래인데 요거만 남았대잖아. 너구리 하잖아.
야. 그러니까 이 물의 발원지가 어디냐고.
또 산꼭대기겠지.
그거 한국댁에 왜 물이 있냐고. <laughs> 2관문 지나서 3관문 가는 거야? 아, 그러겠죠? 들어갔다 나오자.
거기까지 갔다가 나오는
응. 조곡은 새가 온다는 뜻이야?
새 있는 곳,
곡자가 그 곡자 아니잖아.
그 계곡자.
계곡? 그럼 새들이 있는 계곡? 아, 여기도 이쁘다.
새소리 들잖아, 봐.
이 계곡.
새소리 많이 들잖아.
여기 동학사랑 비슷하다.
근데 물이 다 말랐잖아.
드디어 이 관문에 도착했습니다.
조곡산?
문경새재는 총 3개의 관문이 있는데 이 관문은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병영 방어를 위한 요충지였다고 합니다.
그래, 새소리 엄청
가장 먼저 만들어진 관문이기에 수많은 사람들의 발자취가 더 많이 깃든 길이기도 합니다.
이쁘다, 새소리가. 길에 어긋나지 않게 새가 울어주고 있다.
관문 안으로 들어서니 마치 천국문이 열린 느낌이었습니다.
여기는 뭐야? 천국이야? 천국이야?
그러고 신 거지.
대박, 이 소나무 좀 봐.
3.5km 더 가야 된다며.
교귀정. 교귀정 아까 거기고, 그죠?
아까 교귀정 6km.
거기 또 아니야.
돌아가는 길도 놓치면 안 되겠죠? 올라가면서 지나지 못한 길도 있었고 새로운 각도에서 보이는 풍경들이 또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나무들 사이로 보이는 산과 곳곳에 자리한 정성들이 한 폭의 풍경화처럼 느껴집니다.
아, 사과에.
오늘 역사와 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이 길은 걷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문경새재 도립공원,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